안녕하세요. 놀이하는 엄마예요. 오늘 산가지 놀이를 해볼 건데요. 오늘은 운놀이의 일종이에요. 주사위를 이용해서 산가지 놀이를 하기 때문에 특별한 기술이 필요 없어도 놀이 방법을 모른다고 힘들어하는 어린 아이들도 함께 할 수 있는 놀이니까요. 오늘 한번 재미있는 놀이를 해보도록 해요. 먼저 필요한 것은 산가지인데요. 산가지를 하나, 둘, 여기 두 개 모아놨어요. 여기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산가지를 이렇게 이렇게 모아 놓았고요. 다음 주사위가 필요해요. 주사위를 던져볼게요. 삼이 나왔어요. 삼이 나오면 산가지 세 개짜리를, 세 개 여기 있네요. 세 개짜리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자, 다음, 다음 또 던져볼게요. 이가 나왔어요. 이가 나왔으면 산가지 두 개를 가져오죠. 자, 주사위 던져볼게요. 이번에는 육이 나왔어요. 여섯 개짜리 가져왔어요. 이번에는 오가 나왔어요. 이렇게 골고루 숫자가 나올 경우에는 참 운이 좋은 경우예요. 왜 그런지 잠시 뒤에 알려드릴게요. 자, 이번에 삼이 나왔어요. 삼이 나오면 이쪽에는 삼이 없잖아요. 아까 삼을 가져와, 가져왔기 때문인데요. 가져온 삼을 밖으로 빼주세요. 다음은요. 다음은 사가 나왔어요. 어, 오늘 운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모든 숫자가 다 나오고 있어요. 자, 오가 나왔어요. 이렇게 오가 나오면 아까 가져왔던 오를 빼주실게요. 또 오가 나왔네요. 자, 이렇게 오가 나왔는데 보니까 가져올 오도 없고 내가 가져와서 뺄 오도 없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한 판을 쉬게 돼, 그대로 있게 되는 거예요. 예, 여럿이서 놀이를 같이 할 경우에는 제가 뺄 오가 없기 때문에 바로 다음 순서로 돌아가게 되겠죠. 삼이 나왔어요. 이런 경우에도 제가 지금 가져올 삼도 없고 가져온 삼도 없죠. 그래서 또 그냥 가만히 있게 되는 거예요. 아까 제가 어, 숫자가 골고루 나오네요. 오늘은 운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자, 이런 방법으로 주사위를 굴려서 숫자가 나올 경우에 처음에 배열해 놓았던 산가지의 수만큼의 숫자가 나오면 일이 나왔다 볼게요. 그러면은 일을 가지고 오죠. 그리고 또다시 내 차례가 되어서 굴렸을 때 내가 가져온 숫자만큼의 산가지가 있는 주사위 숫자가 걸리게 되면 그거를 빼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내 앞에 있는 산가지가 모두 없어지면 이 놀이가 끝나게 되는 거예요. 물론 먼저 산가지를 다 치우는 사람이 이기게 되겠죠. 혼자서 오늘의 운은 어떤가를 점쳐보는 놀이일 수도 있고요. 여럿이서 함께 할 수도 있는 놀이예요. 쉽게 어린아이들도 할 수 있는 놀이니까요. 오늘도 재미있게 놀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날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 놀이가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음, 다음 놀이에서 다시 뵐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